지금 어떻게 나오는 줄 알아? 거의 좀비 영화처럼 나와. 해야겠다.
좀 잘 안 나온다.
So bad.
The camera's a bit dirty. Oh no, the light from the club light.
이제 슬슬 보인다.
Messing it up.
되겠다, 되겠다, 되겠다.
Yeah, they're not great just because they're kind of out of focus because it's trying to focus on. Yeah.
이 감성은 이거라고. 같은 그냥 똑같은 그 위치 그대로 계속 찍는 게 내가 원하는 거야. 이게 안 나온다. 이게 안 나온다고요?
아니, 내 그리고 봐봐.
카메라는 색깔이 너무 사실적으로 나와가지고.
그냥 거의 방강제로 밀어버린다.
Ngày hôm qua con vô cái đó mà. Ông ngại quá con. Trời ơi, nó có mình tiêu không dám nhìn luôn. Trời ơi, trời ơi, ghê quá. Trời ơi, trời, con kêu là rớt xuống đây thiệt hả? Rớt thiệt luôn. Hồi nãy kêu rớt rồi. Trời ơi, ghê quá. Trời ơi, anh đen. Trời ơi, sao nó nói xuống dưới đây.
Nein, Mann, nimm das.
Ja, das ist Platz.
Ja, hinterm Berg.
Weit rechts auf. Das ist direkt hinter dir. Da schmeißt da hier, Olli.
Da, oder?
Ja.
기만
이건 힙하다고.
저거 낚싯대라니까. 잡았어, 잡았어. Hot. So hot. 그럼 hot.
응?
Hot. 하늘이 너무나 푸르지요. 앞으로 좀만 가볼래?
오빠
바람처럼 왔다가 이슬처럼 갈 순 없잖아. 사하라 사막을 떠도는 한 마리 낙타를 본 적이 있는가? 이곳은 세상의 끝. 끝없는 사막만이 우리 눈앞에 펼쳐져 있을 뿐이었다. 소라 편집할 때 이거 보면 난 죽었다. 이곳은 red sand dune. 하지만 빨갛지 않다. 모래는 살짝 시원해서 chilling감을 준다. 하지만 발이 들어가 올라가기 쉽지 않다. 어? 소라가 영상을 찍으라 그래. 영상을 찍기 시작한다. 이곳은 사하라 사막. 끝없는 모래만이 우리 앞에 펼쳐질 뿐이었다. 여기는 바로 red sand dune.
알샷.
이제부터 우습기 사라질 거야.
피싱 빌리지에 왔습니다.
어어어어. 어?
사이즈.
이거는 뭐야? 아니면 이런 것도 맛이 오레오인가?
어?
오레오?
이런 거 맛있어.
그니까.
이거
오빠 먹고 싶은 거. 쌀과자도 있다.
20. 어 시원해.
Bây giờ đến đây là phải nộp vé à? Đi lên lại hả? Có vậy thôi hả? Chưa.
아이.
시원하다 근데.
야.
있어요? 보여주.
전화 받으면 알아? Anh ơi, ở đây hôm nay làm việc không? 네, 일한 흐르는 강물에 여성, 남성 모습.
진짜 어이가 없네. 휘성.
어?
휘성.
조금 웃긴데? <laughs> Real slow. 나 법을 알게 했고 사. 응? 걔들 구도만 보는 게? 술 하나 타주고.
시식해보시죠. 블랙 푸딩이 없어. 정통이 아니야. 우와, 토마토 맛있겠다.
아, 근데 진짜 좋았어.
응?
좋았어.
근데 나는 그냥
좋다.
아, 이거 봐. 리조트 느낌 나지? 카메라.
아?
리조트 느낌 나지? 카메라에서.
아, 완전히 나.
<laughs> 아,
신발 여기서부터 벗는 건가?
근데 이제 막, 아,
닭백숙 먹은 데 맞네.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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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 o'clock? 8시.
뭐?
4시 꽉 차가지고. 숙소에 한 개 더 있던 것 같은데.
깊네.
1m 50? 여기는 85. 와, 여기 아침이 더 좋다.
여긴 밝은 게 더 예뻐. 문을 잠그시고요.
Smell. 아, 여기 하늘이 너무 좋다. 호치민은 흐린 날 많은데. 뭔 차이지?
흐려봤자지. 한국보다 흐리고.
어?
아침 리조트의 풍경.
Your eye, please. 아, 다행이다. 돌에 안 들어. 아.
풀떼기가 꼈어.
채식. 우리 이주쯤에 이네.
가자.
오, 아, 사람 많구나. 여기 private beach라 사람이 없구나. 뭐야, 왜 물이 맑냐?
아차차차차. 아차차차.
와, 이거 어떻게 들어갔지?
그러게. 물은 엄청 차갑구나.
이걸 과학적으로 설명해도 될까? 해는 뜨거운데 아직 물이 데펴질 시간이 없어서 물이 차가워. 아마 5시쯤 되면 해는 지었는데 물은 따뜻할 거야. 야, 진짜 차가워.
없을 리가 없다고 생각했지. 나 하나도 못 들었어.
걱정돼. 다 자취하니까. 일어날 수 있는 일을 경험.
Fishing village.
아이폰이 근데 색깔은 예쁘게 나와, 진짜.
야, 여기 멋있네. 아, 나 혓바닥에 소금에 절여졌어. 한 개 남았네. 아, 솔라 진짜 뉴질랜드 놀러 가고 싶다.
가자. 별 맛은 없는 것으로.
이게 6번, 이게 1번.
무슨 차이야?
이건 이 고기가 더 들어가 있어. 내가 봤을 때.